다석 류영모에게 길을 묻다. 일흔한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몸성이 맘놓이 뜻태우 얼돌이, 몸성이 맘놓이 뜻태우 얼돌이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 몸성이 맘놓이 뜻태우 얼돌이. 하늘을 모으고 땅을 모은 것이 맘인데 이 모인 상태가 밖으로 나타난 데에 따라 그것은 맘이 되고 몸이 되고 몸이 된다. 태극점이 밖으로 나간 상태를 표현한 것이 마음이다. 우리가 마음을 주고받는 것은 내가 모은 하늘과 땅을 상대방에게 전해주는 것이다. 마음과 마음이 통한다고 하는 것은 각자가 모은 하늘과 땅을 서로 주고받는 것을 말한다. 그러다가 자기가 모은 몸과 마음으로 상대방을 제압하려 한다. 현대에 들어서서는 몸으로 상대를 지배하는 것보다 마음으로, 즉 뜻, 의욕, 욕구로 상대방을 제압하려 하는 것이 더 무서운 폭력으로 대두되고 있다. 다석은 그러기에 마음에 집착하지 말고 마음을 놓아 보내라고 말한다. 빔 사이에 몸을 건강하게 보존하라고 몸성이라고 말하며 사람 사이에서 마음에 집착하여 욕망과 욕구에 휘둘리지 말고 마음을 놓아 보내라고 맘놓이를 권한다. 맘놓이는 마음을 비우라는 뜻이다. 뜻나에서는 뜻태우, 즉 뜻을 태우라고 말한다. 뜻을 바탈이라고 해서 바탈 태우라고 표현하기도 한다. 내 안에 주어져 있는 뜻, 소가를 태우라는 것이다. 나 혼자 잘 살자고 할 것이 아니라 가족, 사회, 국가라는 공동체를 위해서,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인류 문화와 세계평화, 지구와 우주를 위해서 내가 받은 바탈과 소갈, 내 안에 새겨져 있는 깔, 꼴, 결을 찾아 태워서 그 모든 공동체가 한월을 품을 수 있도록 살라는 것이다. 다석은 바탈 태우를 얼 차원에서 얘기하고 있다. 글쓴이는 다석을 공부하면서 뜻과 얼이 때때로 뒤섞여 쓰이곤 하지만 많은 경우 둘을 나눌 때 더욱 풍부한 내용을 품게 됨을 알게 되었다. 그래서 다석 자신은 말하지 않는 얼라와 관련지어 많은 고민을 하였다. 몸성이, 맘놓이, 뜻태우, 그 다음 얼라의 차원에서 이루어야 할 일을 뭐라 이름할 수 있을까 고민하였다. 그래서 만든 개념이 얼돌이이다. 얼을 돌려 하늘의 정신을 우주 곳곳에 펴자는 뜻이다.
하늘을 내가 받아 돌려 하늘과 내가 일치가 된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주의 얼인 하늘과 하나가 된다는 점이다. 얼을 돌린다는 얼돌이나 얼 속에 들어간다는 뜻의 얼들이 가운데 하나를 생각하고 있다. 다석이 얘기하는 얼은 하늘이다. 하늘과 얼라의 일치가 다석이 생각하는 영성적인 차원이다. 우리말의 한은 온통, 크다, 전체, 온전함을 나타낼 때 쓰인다. 다석은 아래와 앞에 한자를 더해 모든 시작의 시작, 가장 큰 태초의 시작이라는 의미로 한 알을 말한다. 여기서 숫자의 시작인 하나가 나온다. 하늘은 한과 늘이 합해져 나왔다. 여기서 한은 무한한 절대 공간을 말하며 늘은 늘, 항상, 언제나 그런 것이다. 즉 무한시간, 절대시간을 말한다. 절대시간과 절대 공간이 만난 곳이 하늘이고 그것이 하늘로 된다. 그리고 여기서 하늘님, 하느님이 나왔다. 우리가 이름한 하느님 이름 안에도 우리의 생활방식, 삶의 문법이 배어있다. 얼은 보이는, 보이지 않는 모든 변화를 주재하는 힘이기에 모든 존재하는 것 속에서는 우주의 얼이 작용하고 있는 셈이다. 그러므로 나에게도 우주의 얼이 들어있다. 우주의 얼을 그 전체에서 통째로 보면 그것은 곧 생명력 그 자체로서 우주 생명이며 하늘이다. 다석은 이 많은 표현들은 인간이 우주 속에서 우주 생명인 하늘과 교통하는 가운데 이름 붙인 것들이라고 하였다. 그것들은 다 어떤 형태로든 하늘의 말 건네옴에 대한 인간 쪽에서의 대답이다. 그런 한에서 그 이름들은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 우리는 신을, 성스러움을 이름 속에 잡아놓을 수는 없다. 그러나 가 있는 인간으로서 세계를 만들며 살아가기 위해서는 가가 필요하다. 보이지 않는 신에게 가가 있는 이름을 붙여줘야지만 그 신과 교통할 수 있는 것이다. 신을 부르는 다양한 이름들 속에서 우리는 바로 이러한 인간 쪽의 노력을 읽을 수 있다. 그 이름들은 자신들이 어떤 부름에 대한 대답임을 나타내 보이고 있다. 그것은 우주 안에서 역사하고 있는 신의 이러저러한 면모 가운데 하나를 찍어서 이름 속에 담고 있다. 그 이름이 가리키고 있는 그 존재에 대해 우리는 잘 모른다. 우리는 그저 우리가 경험한 것을 바탕으로 하여 다양한 이름들 속에서 하느님을 표현할 뿐이다.
그러기 때문에 이름 그 자체는 중요하지 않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이 많은 이름으로 지칭되는 절대자는 하나라는 사실이다. 바로 그 한월에 들어서 그 얼을 돌려 우선 내가 그 한월과 하나 되고 그 다음 우주의 모든 것들이 하늘과 하나 되는 큰 해탈을 도와야 한다. 그 일을 함이 얼들이고 얼돌이이다. 얼나로서 하늘과 하나 되어서 하늘 속에 들어 그 하늘을 돌려 우주를 살리는 우주의 생명력으로 거듭 태어나는 것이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 다석 아카데미에서는 기복신앙에서 영성신앙으로, 예배 종교에서 깨달음 종교로, 행복 추구의 삶에서 진리 추구의 삶으로, 멸망의 몸생명에서 영생의 얼생명으로, 사람의 아들에서 하느님의 아들로, 탐진치에서 진선미로, 거짓 나에서 참나로, 교리신앙에서 진리의 신앙으로, 타율적 신앙에서 자율적 신앙으로, 조직 의존의 신앙에서 독립자유의 신앙으로 인도합니다.